몸에 맞지 않고 너무 펑퍼짐한 옷은 몸이 더 통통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여요. 화려한 색의 패턴과 커다란 무늬 상하의 포인트 색은 다른 옷들과 조합도 힘들고 좀 과하죠. 그럼 입을 때마다 설렘을 느끼고 장점을 잘 나타내고 단점을 매력으로 스타일링하는 중년을 위한 코디 꿀팁 알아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일 톡톡입니다. 오늘은 중년이 피해야 할 옷과 귀티나고 멋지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링을 알아보려고 해요. 몸에 맞지 않은 너무 헐렁하고 늘어지는 옷은 몸이 더욱 부해 보이고 깔끔한 인상을 주지 못해요. 체형에 관계없이 어떤 체형에도 예쁘게 잘 어울리는 원피스가 있는데요. 바로 A라인 원피스예요. 실루엣과 길이를 몸에 잘 맞게 입으면 체형이 보정되는 효과가 있어요. 잘 입은 원피스 한 벌은 다이어트 10번 못지 않아요. 체형 보정 효과가 뛰어난 A라인 원피스 추천합니다. 상체는 딱 맞게 허리 아래 스커트는 퍼지면서 허리는 잘록하고 다리는 슬림해 보이게 하죠. 허리 라인을 조금 높게 잡아주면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스커트가 퍼지는 시작점이 높아지기 때문에 똥배도 살짝 커버할 수 있어요. 블랙을 상하로 연결되게 입으면 다리가 길어 보여요. 여기에 흰색을 더해 여성스러움과 화사함을 더해봤어요. A라인으로 입으면 스타일이 좋아 보이죠. 특히 black and white 조합은 언제나 안전하고 스마트하죠. 패턴이 크고 화려한 옷은 시선을 집중시키는 효과가 있어 체형을 실제보다 더 크게 보이게 하고 나이 들어 보이게 해요. 잘 입으면 개성 있는 스타일이지만 우리 중년에게는 강한 인상보다 성숙하고 고급스러운 스타일이 더 좋은 인상을 주잖아요. 그리고 패턴이 크면 스타일링도 어려워지죠. 작은 패턴 옷을 입어주세요. 더 젊어 보이고 사랑스러워 보여요. 클래식한 디자인과 함께면 섬세하고 여성스러워 보이죠. 베이직한 색깔을 세트로 입으면 안정적이고 조화로워 보여 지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어요. 상하의를 같은 색이나 한 벌로 입어보세요. 다른 아이템으로 포인트를 주시면 더욱 멋스러워지겠죠? 너무 무난해 보인다면 소품으로 포인트를 주세요. 깔맞춤 코디는 언제나 무리 없이 어울리죠. 같은 계열의 옷을 입을 때 그레이는 화이트도 블랙도 동색으로 넣을 수 있어 색의 차이를 어렵지 않게 낼 수 있어요. 누구보다 우아하고 화려하고 싶다면 풍부한 회색을 이용해 보세요.
상하의가 같이 화려한 것보다 단색의 밝은색 옷으로 포인트를 주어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시켜 주세요. 옷 잘 입는 비결 중 하나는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을 찾아 포인트 컬러를 사용해 코디하는 거예요. 상하의에 전체적으로 좋아하는 강한 컬러를 배치하시면 실패할 확률이 높고 산만해 보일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 베이지 컬러인 블랙, 화이트, 베이지, 그레이 등의 부분적으로 포인트 컬러를 써서 전체적인 이미지를 평범해서 세련되고 멋스럽게 변화시킬 수 있어요. 맑고 깨끗한 화이트 셔츠에 지적인 느낌을 주는 하늘색 가디건과 경쾌한 하늘색 운동화를 매치해봤어요. 블랙이 아닌 진한 회색의 바지로 클래식한 느낌을 더했습니다. 같은 셔츠와 바지에 빨간 스웨터와 신발로 분위기를 바꿔보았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스타일 톡톡과 함께 자신만의 센스 있는 코디 완성해보세요. 여러분 모두 멋지고 매력적인 스타일링으로 행복한 봄날 보내시길 바래요. 앞으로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